설교는 뭐냐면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우리의 삶에 이천 년 전에 혹은 사천 년 전에 주셨던 그 말씀이 오늘 우리의 삶에 어떻게 적용이 되는가 해석을 하는 것이다. 말씀은 말씀 자체에 능력이 있는 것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목사는 자신의 신학 그리고 성경 지식에 근거하여 그것을 해석해서 이렇게 전하는 사명을 받은 자입니다. 따라서 잘못 해석하거나 잘못 설교하게 될 때 그 공동체는 굉장히 위험해진다라고 하는 것, 목사가 어떤 신학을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 공동체의 운명이 결정진다. 갈라디아 교인들은 대부분 이방인들입니다. 헬라인도 있고 로마인도 있고 그리고 주로 켈트족들이라고 할 수가 있는데, 처음에 이방인들인데 열심히 믿었어요. 근데 이후 유대주의자들의 영향을 받게 되면서 혼란에 막 빠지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혼란에 빠진 것 중에 가장 중요한 것이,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서 율법에서 해방된 사람들이라고 하는 것이 복음인데, 근데 할례를 받아야 구원받는다 라고 유대교 사람들이 와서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혼동이 되게 시작하게 되는데, 그것에 대해서 바울이 강력하게 반박하면서 쓴 책이 이 갈라디아서라고 하는 편지입니다. 바울은 갈라디아 교인들에게 그리스도께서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삼 장 십삼 절에 그렇게 말하는 거예요. 율법의 저주에서 우리를 속량하셨다. 그게 무슨 뜻이냐면, 첫 번째로 가난의 저주로부터 값주고 우리를 샀다. 우리는 가난할 수밖에 없는 그런 인생들이에요. 그런데 그 가난의 저주에서 우리를 값주고 사셨다라고 하는 것이 갈라디아 삼 장 십삼 절의 말씀인 거예요. 가난은 겸손한 것이고 경건한 것이고 그런 표징이다, 이렇게 말하는 건 말입니다. 그건 아니에요. 가난은 절대로 하나님의 뜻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성경이 말하는 거예요. 가난하다라고 하는 것이 죄는 아니고 잘못된 것은 아니지만은, 분명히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것은 지금 가난하더라도 그리스도가 십자가를 지심으로 우리는 그 가난의 저주에서 이미 해방된 자들이라고 하는 굳센 믿음이 있다고 한다면 그 믿음이 일을 하는 거예요. 그걸 믿고 선포해서 가난에서 해방되는 은혜 여러분에게 꼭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질병의 저주에서부터도 값주고 사셨다, 이렇게 말하는 거예요. 병은 병든 사람을 돌봐야 되는 가족과 친구들, 이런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을 종이 되게 만듭니다. 모든 사랑하는 사람들을 아무것도 못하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중에서 한 명만 아파 보십시오. 온 가족이 아무것도 못하는 거예요. 그냥 종이 되는 거예요. 아픈 것은 그래서 도둑이고 강도라고 할 수가 있는 거예요. 아니 뭐 아플 수도 있지. 아픈 것은 다 그렇게 믿는 거예요. 그냥 재수 없으면 아프고 그래. 그래서 그 믿음대로 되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 우리에게 가르쳐 주시는 믿음은 말씀이에요. 말씀이 믿음이 되게 되면 모든 것을 이기는 능력이 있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산다는 것은 이미 질병에서 해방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따라서 예수의 이름으로 율법의 저주 그리고 질병에서 해방된 것을 선포하며 고침을 받는 것, 그게 증인된 삶이며 그리스도인들 구원받은 사람들의 권리인 것을 여러분들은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사람들은 참 신기하고 놀라운 일들이 교회 안에 일어나요. 이천 년 동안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것, 백이십 년 동안 우리 교회 안에서 일어나는 것, 어떤 사람은 보고 어떤 사람은 체험하고 어떤 사람은 구경만 하고 어떤 사람은 알지도 못하고 그러는 거예요. 아, 그것이 내 아에게도 일어나겠구나라고 하는 것. 아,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내 안에 들어오셨기 때문에 그분이 내가 받을 저주를 대신 받았기 때문에 나는 아프지 않게 되었구나. 나는 이제 가난하지 않게 되었고 내 후손들도 가난하지 않게 되었구나. 하나님이 하시는 말씀이 들어가게 되기를 바랍니다. 믿고 기도하고 또 믿는 마음으로 기도를 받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라는데, 성도의 삶에 가장 중요한 것은 믿음이에요. 근데 여러분의 믿음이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한 믿음이 되어서 주께서 고쳐주시고 주께서 치유하시고 회복시켜 주십니다. 그 믿음이 되시기를 바랍니다.